이월 십구일 새벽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승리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어제 받은 은혜를 품고 힘차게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감격 따로 삶 따로가 아니라 은혜에 감격한 마음을 삶에서 나타내는 신앙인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를 실천하기 위해 세상으로 가오니 주님께서 힘과 능력을 주옵소서. 몇 초를 단축하기 위해 젊음을 바치고 위험을 감수하는 선수들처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의 인생을 바치는 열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영광과 도전을 위해 사는 사람들보다 열정이 뒤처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세상을 이기는 도전을 위해 오늘도 힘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삶이 나의 훈련이 되고 경력이 됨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삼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아멘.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시험을 경험하셨습니다. 아, 참 놀랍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서 우리처럼 시험을 경험하셨습니다. 지금 나에게도 내가 경험하는 시험의 문제가 있습니다. 유형은 달라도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믿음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시험을 경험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시험을 받으신 이유, 경험하신 이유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시험을 이기고 통과할 수 있는 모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그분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이 시험의 아픔과 고난과 위험까지도 다 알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를 이 시험에서 도우실 수 있는 능력, 그분은 우리를 우리의 시험에서 도우실 수 있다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자, 예수님께서 우리의 시험을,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시험을 도우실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그도 이 땅에서 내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시험과 고난을 당하셨은즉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시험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는 우리 주님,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 고난과 시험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경험하셨다고.
그래서 그분은 내가 경험하는 시험을 도우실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시험을 주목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떤 시험을 경험하셨는가? 그리고 우리에게 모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분은 이 시험에서 승리하셨는데, 그렇다면 첫 번째로 예수님은 이 땅에서 어떤 시험을 경험하셨고 이 시험에서 어떻게 승리하실 수가 있었는가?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경험하셨던 시험에 대하여 이런 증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자, 육신의 정욕의 시험, 우리가 이틀 전에 했습니다. 이 육신의 정욕의 시험은 먹는 문제, 재정 문제, 돈 문제로 얼마나 유혹과 시험과 절망과 고난과 이것이 우리에게 찾아옵니까? 예수님도 이것을 경험하셨고 그리고 기록된 말씀으로 승리하실 수가 있었다. 그리고 어제는 이생의 자랑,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시험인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의 인생의 주인을 바라봄으로써 주 너의 하나님만 섬기라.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예, 우리의 생명의, 우리의 호흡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이렇게 이 시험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고, 세 번째로, 이 세 번째는 안목의 정욕의 시험. 이 시험이 우리의 인생 속에 오늘도 어떻게 다가오는가? 예수님도 이 시험을 경험하셨는데 이 시험에서 어떻게 승리하실 수가 있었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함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세 번째로 안목의 정욕의 시험의 정체는 한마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눈을 매개로 해서 다가오는 시험입니다. 우리의 눈. 여러분, 정말 오늘도 우리를 시험케 하는 많은 것들이 우리의 눈을 통해 다가옵니다. 사람이 유혹에 빠지죠. 무엇을 통해서? 눈을 통해서 빠집니다. 또한 우리는 좌절을 하는데 눈을 통해서 들어오는 이것을 통해 좌절을 하고, 또 충동의 삶을 왜 살게 되는가? 눈을 통하여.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무엇이냐면 아담 한번 보실까요? 최초의 사람 아담도 눈을 매개로 해서 그 선악과가 보암직했다. 이 선악과를 통하여서 유혹과 충동과 그리고 이 죄의 가능성이 다가오는데 무엇을 통하여? 눈을 통하여. 이 첫사람 아담도 눈을 매개로 하는 이 시험에 <clears throat> 쓰러졌다. 이 시험에 좌절했다. 이 시험에 통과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
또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시간과 타이밍과 장소에서 눈을 매개로 해서 시험이 다가오는데, 여러분, 그가 이 왕궁에 있었을 때 또 저녁에 일어났을 때 눈을 매개로 해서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눈을 매개로 해서 유혹과 충동이 다가와서 죄를 범하고만 다윗도 여러분 안목의 정욕의 시험이 다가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을 매개로 해서 다가오는 시험 가운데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우리를 충동케 하고 유혹케 하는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시험을 어떻게 당하셨고 이기실 수가 있었는가? 우리 마태복음 사 장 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자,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눈을 매개로 해서 예수님을 시험케 하는 마귀. 자, 보여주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구 절입니다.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보여주며 경배하라고 일종의 딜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을 이용하여 세상의 환상을 미끼로 거래하자고, 그리고 나를 경배하라고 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서 있는 이 믿음의 자리가 있습니다. 나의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창조하시고 나를 이곳에 불러주셨는데, 지금 우리가 각자 서 있는 믿음의 자리가 있는데 이 믿음의 자리보다도 세상 쾌락이 훨씬 더 아름답게 보여진다면, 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곳에 부르셔서 주님께서 우리를 섬기신 것처럼, 우리의 발을 닦아주신 것처럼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본을 보인 것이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것은 이곳에 있는 이웃들을 섬기라고 저와 여러분들을 보내주셨는데, 이웃에 대한 섬김의 가치보다도 이웃을 지배하는 것이 훨씬 더 나에게 매력으로 다가온다면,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라고 하는 존재 그 자체보다도 그 어떤 소유가 나에게 더욱더 매료로 다가온다면, 나도 모르게 서서히 이 안목의 정욕의 시험 속으로, 늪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 기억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안목의 정욕의 시험은 눈으로부터 다가오는 유혹과 시험. 여러분, 이 시험의 정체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다.
유혹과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넘어지게 하고 서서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늪속으로 빠져들게 하는 이 시험까지도 포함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귀가 예수님께 천하만국을 보여준다. 눈을 매개로 해서 다가오는 이 시험도 예수님께서 경험하셨는데 일 차적으로 예수님께 천하만국을 보여주었다. 이 천하만국의 일 차적인 이러한 예수님의 시각에 들어오는 천하만국 도시, 이 도시는 여리고였을 것이다. 여리고 도시였을 것이다. <clears throat> 성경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가장 발전한 화려한 도시가 여리고였기 때문입니다. 당시 최고의 문화, 최고의 쾌락, 최고의 영광을 예수님께 눈으로 보여준다. 그러면서 이 마귀가 속삭이는 이 그 속삭임이 무엇이냐면 다 줄게, 다 줄게. 당시 가장 화려한 이 문화와 쾌락과 영광을 눈을 매개로 해서 보여주며 다 줄게. 이때 우리는 예수님의 대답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예수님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느니라. 여기서 강조되고 있는 단어는 다만입니다. 다만. 그런데 이 다만이 수식하는 그 문구가 있는데 다만 그분만 섬겨라. 이 섬기다라고 하는 것은 worship, 다만 그분을 예배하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안목의 정욕의 시험에서 승리하는 우리에게 모본을 보여주신, 오늘도 우리에게 눈을 매개로 해서 정말 다양한, 정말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시험, 아니 우리를 넘어뜨리기에 정말 적절한 시험이 우리에게 다가와요. 나도 모르게 늪 속에 서서히 빠져들어가고 있는 이 시험에서 면제될 수 없는 우리의 상황, 다만 그를 예배하라. 다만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자, 여러분에게 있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 예배의 뜻과 정의는 무엇입니까? 나라고 하는 존재에 있어 정말 이 예배의 정의, 예배의 뜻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나의 희망과 소망과 영광과 보람과 만족과 즐거움입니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 그런데 이 예배의 정의가 무엇인가? 다만 그를 섬기라, 다만 그를 예배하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안목의 정욕의 시험에서 승리하는 다만 그를 섬기라, 다만 그를 예배하라. 이 예배의 정의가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과 보람과 만족과 즐거움과 영광과 소망입니다. 저는 세상에서 만족을 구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의 뜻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이런 고백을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다만 그를 예배하라. Worship. 이 worship의 단어는 worth, 가치. 하나님께서 나의 가장 우선순위의 가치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창, 나의 생명의 창조주이시고 나의 호흡을 가능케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 나의 만족이시며 나의 최고의 가치이십니다. 아니면 나는 지금 예배에 나와 있긴 하지만 아직도 세상 앞에 혹시 내 마음에 가장 중요한 자리를 내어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말은 결코 우리가 세상을 등지고 살아라 이 말이 아니죠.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고 좀 더 살기 좋은 곳으로 이렇게 나아갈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은근히 세상을 즐기는 이 즐김에 안주하다가 마치 이 세상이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를 대표하는 것처럼 착각하기 시작할 때, 그때 바로 이런 시험 속에 서서히 빠져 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좋아도, 아무리 세상이 아름다워 보여도 이 세상은 지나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망각하고 있고, 그리고 이 시험에 빠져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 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칠 절을 연속해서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세상도 지나간다고, 정욕도 지나간다고, 우리의 눈을 매개로 해서 다가오는 모든 시험도 사실 지나간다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영원히 거한다고. 하나님께서 나의 만족, 하나님께서 나의 소망이십니다. 그런 사람도 영원히 간다고. 하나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자도 영원히 간다라고 하는 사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worship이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worth. 하나님, 하나님 뜻 안에 거하는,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 시험에서 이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때, 여러분, 그런 모본을 보여주신 주님께서 여러분, 사실 우리는 이 시험에 오늘도 노출되어 있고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용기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며 우리의 선한 동기를 보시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때 주님께서 우리의 필요 다 아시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며 도와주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나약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 인정하고, 하나님, 오늘도 안목의 정욕의 시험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 나 자신입니다. 불러주신 삶의 현장에서 저는 갈대와 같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나의 믿음과 중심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도와주시고 그 시험에서 승리하신 주님께서 나 잘 알고 계시죠? 오늘도 내 삶의 현장이 얼마나 치열한지 아시죠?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내 삶이 주님을 예배하는 삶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부대에서, 가정에서, 사회 터전에서, 모든 환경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도와 주옵소서라고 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종종 자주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해드리는데, 밥 포스터라고 하는 아주 젊은 사업가 그리고 성공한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아주 잘 나갑니다. 성공한 젊은 사업가로서 말이죠. 근데 그에게 전혀 예측하지 못한, 또 예고되지 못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아주 친한 친구들 그리고 너무나 소중한 가족들 하나둘씩 세상을 떠나가는 사건이 연달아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소중한 가족들, 그렇게 소중한 친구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때 이 사람 마음속에 떠오르는 가장 중요한 질문은요, 뭐 사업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돈의 문제도 아니고, 소중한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는데 그 사건, 그 삶에 있어 내 마음속에 떠오르는 가장 중요한 질문은 도대체 무엇이 영원한가?
다 사라지는데 도대체 무엇이 영원한가? 이 질문을 가지고 씨름하게 됩니다. 도대체 무엇이 영원하단 말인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기 위해서 그의 인생에 몸부림이 있기 시작하는데, 근데 정말 여러분, 무엇이 영원한가? 이 질문에 대한 해답과 대답을 우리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고민인 것이죠. 도대체 이 질문을 가지고. 근데 이 밥 포스터가 도대체 무엇이 영원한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과 해답을 여기서 찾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찾은 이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도대체 무엇이 영원한가? 성경을 진지하게 연구하다가 세 가지, 이 세 가지가 영원하다. 첫 번째로 하나님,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사람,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사람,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이 사람이 영원하다. 이 세 가지를 발견하게 되고 이것이 그의 인생을 바꾸게 됩니다. 뭐 예전의 삶은 그냥 어떻게 하면 내 눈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또 보여지는 것이 이 화려하게 만들 수 있을까? 아름답게 할 수 있을까? 여기에 매진하는 사업이었다면 이제 그의 사업의 마인드가 바뀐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그는 사업을 하고 있지만 영원한 세 가지를 위해서, 내 사업도 사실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 사업이 지금 하는 거예요. 여전히 사업을 하지만 사업의 태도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 속에서 발견된 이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붙잡는 내가 되기 위해서 이 세 가지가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기로 하며 하나님의 뜻을, 뜻에 따라 살아가는 인생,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세우는 일에 일생을 바치는 그의 인생, 이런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나를 불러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고 유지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불러주셨습니다. 지금까지의 내 삶은 눈을 매개로, 그리고 화려하고, 그리고 이 눈을 통하여서 나의 이것을 충족시키기 위한 삶을 살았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다만 그를 섬기라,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위하여 내 남은 인생을 살아가겠습니다. 똑같이 여전히 사는 것이지만 여전히 사업을 하고 여전히 가정의, 가정을 이렇게 경영하시고 여전히 부대 일을 하고 여러 가지 우리의 삶의 이런 진행은 계속되고 있지만 이제 우리의 삶이 달라져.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위하여 말씀 속에서 발견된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그 사람이 내가 되기 위해서 오늘 그렇게 살 수 있다면 이 땅에서 모든 시험을 경험하신 주님, 시험을 이기실 수 있는 모본을 보여주신 주님, 오늘도 우리의 시험을 이기실 수 있는, 우리가 우리의 이 시험에서 이기실 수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보시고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 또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기에 가치 있는 인생, 증명하는 인생, 이 인생이 믿음의 사람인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나의 승리자이시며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합니다. 나의 힘으로 불가능하지만 주님의 힘으로 가능함을 믿습니다. 오늘 그 주님의 임재하심을 기대하며 주님이 지금 나의 곁에 계심을 믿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경주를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오늘 만날 모든 사람을 축복합니다. 오늘 행할 모든 일들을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주님 때문에 가장 행복한 날 되게 하시고 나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